팔월 이십오일 미국의 소역사. 천구백십육 년 팔월 이십오일 미국 국립공원관리청 설립. 우드로 윌슨 대통령이 서명한 법령에 따라 국립공원관리청이 공식 창설되었다. 이는 미국의 자연경관과 문화유산을 보호하고 대중에게 개방하기 위한 제도적 틀을 마련한 획기적인 조치였다. 이후 엔피에스는 옐로스톤, 그랜드 캐니언, 요세미티 등 수많은 국립공원을 관리하며 환경보호와 공공교육의 상징기관이 되었다. 천구백사십사 년 팔월 이십오일 파리 해방 소식, 미국 본토 대대적 환호. 프랑스 파리가 나치 독일로부터 해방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미국 내에서는 연합군의 진격과 자유회복을 환영하는 열기가 고조되었다. 라디오 방송과 신문들은 이를 일면으로 다뤘고 미국인들은 제이 차 세계대전의 승리를 체감하는 중요한 순간으로 받아들였다. 파리 해방은 미국 프랑스 동맹의 상징적 장면이기도 하다. 천구백오십 년 팔월 이십오일 씨비에스 컬러 텔레비전 첫 공식 방송 시도. 미국 방송사 씨비에스가 이날 최초로 컬러 텔레비전 공식 방송을 실험적으로 진행했다. 당시 전파기술과 수신기의 제약으로 대중적 보급은 어려웠지만 이 방송은 흑백에서 컬러로의 전환 시대를 여는 신호탄이었다. 이후 컬러 티비는 미국 가정의 대표적인 상징으로 자리 잡게 된다. 이천구 년 팔월 이십오일 에드워드 케네디 상원의원 서거. 미국 민주당의 상징적 인물이자 존 F 케네디 대통령의 동생인 에드워드 테드 케네디 상원의원이 뇌종양으로 별세했다. 그는 보건의료, 교육, 노동 분야에서 수십 년간 활약하며 진보적 가치의 수호자로 평가받았다. 그의 죽음은 미국 정치계의 큰 상실이었으며 보스턴과 워싱턴 디씨에서 대규모 추모 행사가 열렸다.